안녕하세요. 월 일억 버는 행정사 박준규 행정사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빡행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이천이십육 년도 아주 핫한, 어, 주제로, 어, 시작해볼까 합니다. 지금 그 카메라 위치가 바뀌어 있잖아요. 왜냐? 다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용 보면서 할 거니까 너 잘 모르면서 왜 그러냐? 아니에요. 자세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다 외울 수가 없어요. 나 보면서 할 거야 이제. 오늘은요, 이천이십육 년도 자동화 공정 구축 지원 사업에 대해서, 어, 유튜브 촬영하고자 합니다. 우선은, 어, 제가 십 분 정도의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아마 내용이 다 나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항상 뭐 뒤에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저희 번호 가니까 올라가니까 문의해서, 어, 자문 구하시면, 어, 저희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업이 왜 중요하냐면요. 그 우리 아시겠지만 제조업의 가장 큰 숙제가 일단 인력 부족이에요. 대부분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생산성, 그리고 불량률 줄여주는 거하고, 그다음에 공정이 자동화가 되는데 아직도 자동화가 안 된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계속 중기부도 그렇고, 어, 산자부도 그렇고 환경부에서도 마찬가지 계속 정책 자금을 만들어서 이 공정 자동화에 대해서 지원 사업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하나의 지원 사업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핵심 공정이라든가, 아, 수작업 공정들을 자동화시키기 위해서 지원해주는 지원 사업인 겁니다. 그러면 어떤 걸 지원해주냐? 어, 그런 내용인데, 우선은, 어, 자동화 장비하고 하드웨어 구축 비용을 지원해줘요. 그러니까 장비, 자동화 장비, 그리고 하드웨어 구축 비용 그 장비인데, 예를 들어서 뭐 상용품이 있는데 이런 건 안 된다. 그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공정 자동화, 그리고 기존 설비의 업그레이드인데 이제 센서라든가 뭐 데이터 수집하는 뭐 detector라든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운전하고 이제 성과 검증까지 포함되게 돼 있는데, 이제 단순 장비 구매가 아니기 때문에 전체 공정 자동화 시스템 구축이 핵심이라는 거, 그런 내용을 좀, 어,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지원, 그러면 지원 규모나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런 내용인데, 어, 최대 구천오백만 원까지 지원해 줍니다. 그러니까 총 사업비 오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 대일 매칭이에요. 그러면 결국 이억짜리 사업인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 구천오백만 원까지, 어, 지원을 해주고 나머지는 민간 부담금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업 기간은 협약일로부터, 어, 이천이십육 년도 십일월 말까지예요. 꼭 기억하시고, 근데 이제 설비 같은 경우에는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소요되고, 뭐 그다음에 시운전하고 성과 검증은 한 이, 삼 개월 정도 되니까 전체적인 일정을 꼭 기억하시고, 어, 전체 지원금 규모는 한 백이십칠 개 정도 내외로 아마, 어, 지원해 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사업비 구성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어, 총 이억짜리 사업이다. 근데 원래 정확하게 하면 일 점 구억이거든요. 그러면은 자부담 구천오백, 지원금 구천오백. 그럼 예를 들어서 삼억이다. 그러면 자부, 지원금 구천오백, 자부담은 이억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이십칠 개 정도 지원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청 자격 좀 볼까요? 어, 자격은 어, 뭐 누구나 다 신청할 수 있냐? 뭐 조건이 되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쨌든 어, 컨소시엄 형태로 신청을 해야 돼요. 그래서 도입기업하고 공급기업. 그러니까 어, 우리가 도입을 하려면 공급기업 매칭해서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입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당연히 제조기업이면 되겠죠. 뭐 중소기업 기본법에 나와 있어요. 제조업으로 분류된 거. 그리고 공급기업은 공정부터 설계, 구축, 그리고 시운전, 교육, 유지보수까지 이 전체적으로 자동화 전문 기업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지원 대 제외는 뭐 다 아시겠지만 휴폐업 되면 당연히 안 될 거고, 그리고 국세지방세 체납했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유흥, 뭐 숙박 음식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스마트 공장, 예전에 스마, 자동화 사업 때 제재당한 제한업체들이 있어요. 거긴 무조건 안 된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출 서류 좀 볼까요? 제출 서류는 아마 이쪽 화면에 어, 올려드릴 건데 그냥 쭉 읊어볼게요. 당연히 사업계획서 들어가죠. 빡행이 늘 말했던 거, 지원 사업에는 항상 사업계획서는 필수다. 사업계획서 중요하죠. 양식이 있습니다. 지정 양식이. 그래서 사업계획서 들어가고 견적서, 비교 견적서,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 상세 사양서 당연하죠. 사업자 등록증, 법인 등기부 등본, 그다음에 공장 등록증, 그리고 최근 삼 개년 재무제표. 뭐라고 했어요? 부채 비율 삼백 퍼센트 이상 넘으면 무조건 거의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세지방세 완납증명서, 그리고 공장 현황, 그 현장 그 동영상들이 있어요. 그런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소기업, 소기업, 중소기업, 소상공인 어, 확인서, 중소기업 현황정보 시스템에 들어가면 떼는 거 아시죠? 소상공인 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한 소기업, 중소기업 기본법에 의한 중기업, 소기업, 이래서 중소기업 이렇게 되는 거, 이 확인서를 발급받으시면 되고, 어, 민간부담의 그 민간부담이 있잖아요. 어, 납부 확약서 이런 것들 들어가면 됩니다. 뭐 자세한 거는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올려드릴 거니까 한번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평가 기준 가겠습니다. 어, 평가 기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다섯 가지 축인데, 설비의 적정성, 그리고 사업 추진력, 그 계획 구체성, 지원 적정성, 보급 확산 가능성인데, 이거 다 사업계획서의 내용이 들어갑니다. 어쨌든 일단은 첫 번째 설비 적정성에 보면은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가. 오늘 발음 되게 안 되죠? 어제 새벽까지 무리했습니다.
목소리도 같죠. 어, 공정 개선 효과, 그리고 작업환경 개선 효과, 이런 것들이 내용이 들어가고요. 사업 추진력 같은 경우는 투자 능력, 재무 안전성. 아까 뭐라고 했어요, 빡행이? 부채 비율 삼백 퍼센트 이상 넘으면 무조건 안 될 거다. 근데 사, 최근 삼 개년 재무제표 들어간다고 했죠? 결손이 있으면 안 돼요. 근데 결손이 있는 경우, 허용되는 경우 언제냐? 언제냐? 회사가 투자를 했을 때, 뭐 어떤 인력 충원을 한다든가 어떤 공장에도 당연히 비용이 더 많이 나가겠죠. 그런 경우는 확인만 되면, 사실관계 확인만 되면 인정해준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획의 구체성, 목표가 명확해야 되고요. 그리고 인력시설 운영을 어떻게 할 건지 정확하게 나와야 돼요. 사업계획서 그 내용이 다 담깁니다. 그리고 지원의 적정, 적정성이나 수행 능력. 그러니까 도입기업과 공급기업 둘 다 같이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어, 보급 확산의 가능성은, 어, 유사 제조기업의 확산이 될 수 있느냐라는 건데 가점이 있어요. 가점이 뭐냐면 이제 뿌리기업, 그리고, 어, 글로벌 강소기업, 그 천 플러스 있죠. 그리고 국내 복귀한 기업, 이런 거는 가점 최대 육 점까지. 근데 늘 뭐 빡행이 얘기했지만 기업 행정에서 핵심은 기본적으로 가점은 깔고 가야 되는데 대부분 기본 인증들이 좀 많아요. 거기에 이제, 어, 돈이 되는 인증과, 어, 그 이제 특화 인증, 어, 발음도 안 돼. 이런 것들이 바로 가점에 들어가는 거니까 꼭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선은 내년도 거는 어, 십이월부터 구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십이월 구일부터 접수를 했고 내년도 일월 이십이일까지 마감이니까 빨리빨리 준비하셔야 되고, 어, 마감일에 이제 접속할 때 폭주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 삼 일 전에는 다 제출하고 권장하고 최종적으로, 어, 전산에서 제출하는 그런 형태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어, 신청하는 거는 피엠에스 활용합니다. 이거 활용하셔서 신청하는 거예요. 자, 주요 절차를 보면은 일단은 사업 공고가 나고 신청 접수가 하고 서면평가, 대면평가. 대면평가 되게 중요해요. 직접 가서 발표평가하는 거니까 대부분 대표님이 가셔야 되는 거죠. 민행입사가, 어, 서면 사업계획서, 대면 평가 자료까지 만들어드리고 컨설팅까지 해드리니까 받아보시면은 확실히 다르다는 부분, 어, 인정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 현장 확인이 있습니다. 이후에 현장 확인이 있고, 그다음에 결과가 통보되고 쭉 가고 나중에 이제 감리 최종평가 결과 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사업 참여 시에 이제 유의사항은 당연히 거짓 정보를 사업계획서에 넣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탈락될 겁니다. 그리고 공급기업 미등록돼 있으면 안 돼요. 등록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선정 이후에 뭐 당연히 예산 정확하게 쓰지 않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일단은 이제 설명회가 아마 대구, 안산, 부산 중심으로 전국 투어가 있어요. 세 군데에서 하는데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이렇게 대-, 진행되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어, 최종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 그 자동화 설비 구축 지원 사업이 된 구천오백 지원해 준다는 거 꼭 받아가셔야 됩니다. 백이십칠 개 정도 되니까. 그리고 공정 생산성, 그리고 불량률 감소, 인력 문제 해결이 핵심이라는 거. 당연히 그거에 맞춰서 사업계획서가 작성이 되고 발표도 잘 하셔야겠죠. 그런 거 기억하시고, 어, 제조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어, 뭐 평가 지표나 이런 것들은 붙임 문서에 다 있는데 어, 동시 신청 제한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동시 선정 신청 제한 목록이 있는데 어, 정부형 스마트 공장하고 있거나 자율형 공장하고 있거나 이게 있어요. 이거 붙임 일 번 올려드릴 거예요, 화면에. 아니면 저희 블로그에 올라갈 테니까 그 내용, 요런 게 동시 수행이 불가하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동시 수행 가능한 게 있어요. 또 제조 에이아이나 제조혁신 자동화는 또 동시 수행이 가능해요. 이런 것들 좀 기억하셔서 어, 준비하셨으면 좋겠다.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요. 이미 십이월 구일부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어, 언제지? 십이월, 내년도 일월 이십이일까지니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준비하셔서 어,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어, 백 퍼센트 성공하면 좋겠지만 항상 어, 갖춰진 회사, 그리고 갖춰져 있다고 하더라도 사업계획서나 이런 발표평가 잘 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 꼭 여기 번호 올라갈 거니까 민행이십사에 자문을 받으셔서 어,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